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. 뿌잉뿌잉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좀 늦어 죄송합니다. 저 새끼가 좀 늦어가지고. 일단 이 새끼가 거짓말 아니라 노래 안 틀어주면 안 온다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개새끼 노래 어쩔 수 없이 튼 겁니다. 저도 존나 역겨워요. 굉장히 역겹거든요. 일단은 좀 이제 형으로서 좀 참교육 좀 해주겠습니다. 개새끼가 너무 나댔어, 온라인상으로. 씨발 새끼가. 네, 일단 들어오세요.
양파즈.
일단 앉으세요.
냉.
냉냉 하지 말라고 개새끼야.
일단은 자, 그 뭐냐, 케이티엑스에 그 먹을 걸 안 팔더라고요. 먹을 걸 안 팔아가지고 케이티엑스 쫄쫄 굶고 왔어요. 버스도 케이티엑스 타기 전에 한 시간 반 동안 버스 타고.
그건 안 궁금해요. 머리에 이거 콘돔 뭐예요, 콘돔?
아, 터번이요.
아니 왜 케이티엑스 타고 오세요? 제가 드렸잖아요, 돈. 비행기 타고 오시라 했잖아요.
아, 아, 진짜요?
왜 이렇게 늦었어요?
비행기를 타고 오라 했었나? 아, 그 비행기가 좀 멀어요. 비행기 타려면 또 더,
아니 처먹지 말고 이 개새끼야.
냉냉냉.
씨발 새끼가.
아니, 말하고 있잖아요.
일단 말하세요.
먹으면서도 말 잘해요. 네.
이거 말하세요.
냉.
아니 일단은 자기소개 해보세요.
네. 음, 주마진이요.
아니 좀 뒤로 가세요. 역겨우니까요. 지금 굉장히 역겹거든요. 예? 그리고 콘돔 빼세요. 족같으니까요. 예?
아니, 이거는 앞머리가 지금 님 때문에 앞머리가 밀렸잖아요.
그리고 씨발 개열받네 마. 내 니한테 풍선개 몇 개인데. 아, 너 솔직하게 말해보자.
냉.
내가 니한테 풍선개 지금 한 오만 개 되죠?
삼만 팔천칠백 개 좀 넘어요.
삼만 개가 넘잖아.
음.
근데 이 뭐라 머리 삭발하라고 했는데 이거 뭐예요?
아니, 삭발, 삭발하고 긴 거잖아요, 이거는.
예? 이게 어떻게 삭발하고 긴 거야? 삭발의 뒷머리 이거 지금 있잖아, 개자식아.
앞머리만 삭발 안 했잖아요. 안 그래요?
삭발이란 단어를 니 모르나?
님, 그리고 침이 튀기거든요. 굉장히 더럽네요. 지저분하시네요. 네.
개새끼야. 이게 삭발이냐고. 어? 이 씨발 더러운.
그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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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나면 안 돼, 늘어나면 안 돼, 늘어나면 이거 비싼 거예요.
예?
헐, 늘어났는데요, 님. 책임지세요. 이거 얼마짜리인지 아세요?
얼마짜리인데요? 뭐 솔직하게 말해보세요.
어, 이거 뭐예요?
놔두세요. 아.
냉.
아니 지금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 들어요? 어, 다리 잘렸네. 씨발. 아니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어요?
잠깐만요. 좀 구경 좀 하고요.
아, 손 떼세요.
<laughs>
아니 이거, 이거 보면 무슨 생각 들어요?
음, 일단은 좋은 것 같아요.
좋은 게 어떤 점에서 좋은 것 같다 그러는 거예요?
일단은, 음,
여자친구로 만들고 싶다? 아니면 뭐 범하고 싶다? 뭐, 뭐 어떤 생각이 드는데요?
음, 보기가 좋아요.
이게 보기가 좋다고요?
냉.
와, 이런 개미친 새끼 완전 개새끼가 씨발.
내 거 아닌데, 내 거 아닌데.
구역질 나오. 아, 나 이런 씨. 아니 저기요.
냉.
솔직한. <laughs> 그리고 나보다 더 더러운 새끼는 처음 봤네.
쓸 리가 없잖아요.
이 새끼 부산에서 인천 오는데 딸딸이 신고 왔네. 예?
아니,
아니 어떻게 나보다 더한 새끼는 너가 처음이에요.
님, 아니, 먼, 먼 길을 가면은 당연히 운동화를 신으면 안 되죠.
예? 뭐요? 먼 길을 가면 운동화를 왜 신으면 안 돼요?
땀 차잖아요. 더럽잖아요.
땀, 땀 차면 빤스도 입지 마, 이 개라스가!
비위생적이잖아요. 그래서 안 입고 왔어요.
아, 안 입었어요?
네.
음, 어이, 개새끼 강하노.
음, 냉,
마, 나, 내, 니, 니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다.
냉,
어? 이 새끼가 내가 찾아보니까 얘들아, 사람 새끼가 아니더만. 나 깜짝 놀, 나 동정을 처음 봤잖아. 개새끼. 주태조 화장실에서 학식 먹방. 이거 진, 이건 너 진짜야, 이거? 아, 너 진짜야, 이거?
뭐가 커?
어, 인터뷰 중에
냉.
너 영남대 나왔어?
몇 개만 적당하지.
영산대요.
영산대 화장실에서 학식 먹방 한 거야, 이거?
냉,
이 개새끼가 완전 거러지 새끼네, 마. 니 왜 사는데?
냉,
아, 나 한 가지만 물어볼게. 니 왜 저러고 사는데?
냉. 음,
어? 아니, 이게 진짜 컨셉이가 아니면 뭔데? 말해봐라, 개자식아. 아, 컨셉이가 아니면 뭔데? 아, 솔직히 말해봐, 여기서. 컨셉이 아니면 진짜 리얼리티야, 뭐야?
님 음식에 침이 튀겼어요, 방금.
아? 자, 미안하다.
냉, 냉.
할 줄 아나. 개새끼야, 뭐, 미친새끼 뭐 어쩌라고?
이거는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하면 되는 예.
뭐? 손해배상 청구. 니가 법, 니가 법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아?
냉, 냉.
어? 네.
일단은,
냉, 냉, 냉! 너 한 번만 더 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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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! 하면 너 진짜 맞는다. 방송 끈다, 바로. 어?
냉,
너 한 번만 더 내 앞에서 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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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! 한 번만 더, 더 한 번 더 개새끼 안에 다 바쁜다. 어?
냉.
뭔데? 아니, 왜? <laughs> 아, 개새끼.
아, 대답했을 뿐인데요.
아이, 자, 자, 아, 닥쳐! 어, 말리지 마, 철구야. 말리지 마.
대답만 했을 뿐인데.
말리지 마. 어? 아니, 너 지금 이 지랄을 왜 하는 거야?
알겠다는 뜻으로.
아, 물어나 보자, 개자식아.
볶음밥.
니 왜 이 지랄 하는데, 지금?
불닭?
아, 물어, 왜, 왜, 왜? Why?
어, 일단은 사람은 그 뭐냐, <clears throat> 크게 대비가 되는 걸수록 빛이 나잖아요. 예를 들어서 빛은 어둠이 있기 때문에 더 빛나죠. 그런 것처럼 화장실이라는 더러운 곳에 저 같은 빛이, 빛의 존재가 있으면은 제가 더욱더 빛나겠죠. 뭔가 좀
그리고 이 새끼, 너 아까 뭐 여친 들고 와, 여친 들고 와봐. 너 여친 들고 왔었잖아. 들고 와봐.
냉, 냉, 냉.
내가 일단 이 새끼 여친 일단 들고 오라 했거든요?
메구미짱이거든요. 일단은 오는 길에 좀 허전하니까 스킨십도 어, 차 안에서 하려고 메구미짱을 들고 왔어요.
아니, 너 앉아봐.
냉, 냉, 냉.
앉아라. 이게 네 여친이가. 이거 완전 씨발 개 같은 년. 아, 줘봐.
아이, 아이. 아니, 왜 남의 여친을 막 만지려고 그래요?
줘봐!
님 손도 더러우면서, 님, 님처럼 손 더러운 사람 제가 본,
아, 줘봐. 이 개 같은 년 패야겠다. 줘봐라. 니 설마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케이티엑스 타고 왔어? 어?
당연히 이렇게, 이렇게 제가 이렇게 두르고 있으면 스킨십이잖아요, 이게. 멋지지 않아요?
이 새끼 만약에 이게 컨셉이 아니다. 컨셉이 아니면 이 새끼는 감옥 넣어야 된다. 너 블로그 나 깜짝 놀랬어.
왜요?
네 블로그 앉아!
듣고 있는, 응, 냉,
앉아 이 개새요! 니 일어날 때 허락 받고 일어나, 알겠나?
싫은데요.
뭐 싫어? 싫어?
<laughs>
싫어? 싫어?
냉, 냉,
싫어? 내가 누군지 아나?
음,
조기 외더다 개자스가. 니 진짜 맞는다 방송 보고.
냉, 냉,
어? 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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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더 냉냉냉 거리면 너 진짜 냉냉 만들어버린다. 어? 너 한 번만 더 냉냉 네, 네, 네 해봐. 네, 네, 네,
하이!
네. 와, 이 새끼는 넌 근데 방송 끄고 보자. 아니 너
냉,
네! 네라고 하라고 새끼야!
들까봐.
야, 나 한 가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, 니 맨날 내가 그거를 봤어.
냉,
유튜브에서 니코니코니 니코니코니 이지랄하는 거, 어? 그거 봤거든?
냉.
너 라이브로 한번 보여줘봐.
아니, 그거는 일종의, 어, 풍 미션으로
아, 빨리 해봐라 개자식아.
풍이 좀 터져야 될 것 같은데.
한 개 싸라 얘들아. 한 개 싸봐라. 쌌다.
아예, 그거는, 아니, 그거 한 개, 한 개 리액션 이거예요.
자.
한 개, 이까? 한 개 팬가이 고맙습니다. 이까?
너 롤이 그거 왜 자꾸 그거 하는 거야? 말해봐봐.
일단은, 가장 올바른 취향이기 때문에, 가장 올바르고 유일하게 올바른 취향이기 때문입니다.
뭐야? 뭐?
왠 줄 아십니까?
뭔데?
생물학적으로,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봤을 때, 역사적으로도 봤을 때, 남자는 어린 여자를 좋아하게 돼 있어요. 왜냐?
스무 살, 스물한 살 어린 여자를 좋아한다. 맞지? 어? 말해라.
스무 살, 스물한 살이면은 약간,
그래, 어린 여자를 좋아해. 그 말이었으면 너 그만해라, 임마.
내 안경이 어디 갔지? 안경이, 아, 예, 예. 안경이 안 보여. 안경이 어디 갔나, 어디 갔나. 에, 에. 안경이 안 보이는데. 님들아, 망했어요. 안경이 없어요.
여기, 여기, 여기 있다.
아, 냉냉냉.